김장배추예요. 또 망했습니다. 아, 올해 이거 신경 쓴다고 작년에 뿌리, 뿌리혹병이 걸려서 신경 쓴다고 소독약도 하고 농협에서 약을 사다가 많이 처방을 하고 명작이라는 약을 사서 침지도 하고 또 약도 뿌리고 했는데 치료가 안 됐어요. 결론은 한번 걸린 땅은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어떤 약을 뿌리면 새 뿌리가 돋아난다고 하는데 그 뿌리는 양이 어마어마하게 막 쏟아붓듯이 해야 돼서 그렇게 한다 그래서 뭐 다 살릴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올해는 망했습니다. 작년에도 망했고 올해도 망한 것 같아요. 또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무름병도 있고 그래서 한 김장할 수 있는 게 한 오십오 포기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는 여기가 잘 안 된 것 같아서 나중에 한 일주일 열흘 후에 또 심은 거예요. 근데 그것도 저 뒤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덜 자랐죠. 응달지고 그래서 안 됐어요. 안 됐어. 이런 게 보면 이렇게 나중에 고사가 되죠. 얘들이. 보면 보자. 뿌리가 이게 뿌리혹병이라는 거예요. 뿌리혹병. 뿌리가 이렇게 잔뿌리가, 잔뿌리가 나서 양분을 빨아먹어야 되는데 이런 뿌리가 이렇게 거대하게 혹처럼 되면서 양분을 먹질 못하죠. 그러면서 이 증상이 처음에 보면 아침이나 저녁에는 쌩쌩해요. 파릇파릇하게 살아있는 것 같고, 근데 점심이나 해가 좀 비치면 축 늘어져 있어요. 잎사귀가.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또 살아있고, 그리고 덜 자라고, 그래서 뽑아보면 이렇게 뿌리만 점점 커지고 있죠. 근데 이게 어디 뭐 확실한 치료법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 칠, 팔 년 정도 계속 이 병균이 살아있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뭐 정작 농사 짓는 사람이 이거 말고 다른 땅에다가 농사를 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뭐 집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리고 이게 그 병균이 옮-, 옮겨지는 게 사람 발, 호미, 농기구, 트랙터, 장화 그런 걸로 병균이 옮겨진다는데, 그렇다고 안 할, 일을 안 할 수도 없는 거고, 결국은 한 번 옮기게 되면 온 마을, 그 집, 땅 있는 거 다 전염이 된다는 건데 뭐 어쩔 수 없죠. 나중에 배추를 사 먹든가 해야 된다는 거고, 정말 이게 불치병이고 정말 악성인데 저는 한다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뭐. 근데 또 이게 작년에 이대로 그냥 큰 걸로 김치를 해봤는데 배추가 맛이 없어요. 맛이 너무 맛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형제들이 김치가 많이 남았어요. 그런데도 올해 또 그렇죠. 속도 잘 차지도 않고 뭐 어쩔 수 없죠 뭐. 내년엔 다른 생각을 하더라도 하... 그냥 먹을 만한 것도 농사를 지어야겠죠. 제가 생각한 바로는 아, 뿌리혹병은 불치병이다. 배추 먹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한다. 아주 많이 심어서 많이 심어서 그 중에 몇 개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것만 먹던가 아니면 사 먹, 사 먹어야 한다. 그 정도입니다. 이렇게 배추가 자라질 않고 시들어요. 이런 거 보면 나중에 또 죽죠. 속도 안 차고. 무름병도 있지만 무름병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뿌리혹병이, 뿌리혹병이 배추를 이렇게 고사시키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뭐 다른 땅에 남의 걸 좀 얻어서 하든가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올해도 <laughs> 배추는 망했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건 순조롭게 잘 자라요. 이게 무인데 무도 굉장히 지금 지난주에 무, 어, 무생채해서 먹고 깍두기도 해서 먹고 하는데 아주 원활하게 잘 자라고 하는데 배추만 유독 이 쪽파가 끝이 타냐. 근데 왜? 이것도 병 있는 것 같은데. 대파도 그렇고 상추는 이게 여름 상추, 여름 상추 그만큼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엄니한테 내년부터는 가을에 상추는 심지 맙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저기 보면 아욱이, 아욱이 있는데 아욱은 제가 어, 지난주에 아욱국을 끓여 먹었죠. 그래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요거는 청양고추예요. 집 앞에 청양고추 있는데 요거는 일부 많이 따가지고 냉장고에 보관을 했어요. 했는데 요거 다 따가지고 얼려서 냉동실에 얼려서 다져서 얼려서 넣어놓으면 요리할 때 뭐 조금씩 넣어서 볶음밥이나 김치찌개 뭐 김, 저 고기 볶고 할 때도 있죠. 요즘엔 매운맛에 잘, 그 매운맛에 어, 재미가 들려서 좀 많이 넣어서 먹습니다. 요것도 시간 내서 싹 따서 얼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배추는 망했습니다. <laughs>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